이 옷들과 신발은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 페인트를 뿌린 듯이 물감이 마구마구 튀어있는 디자인. 이건 바로 잭슨 폴락에게 영감을 받고 만든 디자인이야. 잭슨 폴락은 미국을 대표하는 추상표현주의 화가이자 드리핑 기법을 처음으로 창시한 작가이지. 여기서 추상표현주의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전쟁의 참혹함과 슬픔을 표현하기 위해 무의식을 활용하여 자신들의 불안한 마음을 격정적으로 표현하는 기법이야. 기존의 미술이 실제 존재한 것을 형상화해서 그렸다면 추상표현주의는 어떠한 형상화도 존재하지 않아. 오로지 무의식과 우연이 결합한 작품들이지. 그렇다면 이어서 드리핑 기법은 무엇일까? 말 그대로 드리핑. 물감을 떨어뜨려서 그려내는 기법이야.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지. 자, 이제 슬슬 잭슨 폴락의 그림들이 감이 오지? 그런데 좀 이상할 거야. 되게 뭐랄까? 나도 그릴 수 있겠다 싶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 탑 텐에서 폴 세잔에 이어 두 번째로 가장 높은 가격으로 팔린 이 작품은 잭슨 폴락의 number five야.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천육백억에 팔렸대. 도대체 잭슨 폴락의 이 그림은 왜 이렇게 비싼 걸까? 그림의 가치는 작가의 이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기법들과 재료 등 모든 것이 가격을 매길 때 참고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이 그림이 갖고 있는 역사적 가치가 가장 중요해. 그렇게 보았을 때 잭슨 폴락은 많은 가치들을 포함하고 있지. 아까도 말했듯이 추상표현주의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나타났어. 그 당시 미국은 전 세계에서 강대국으로 급부상했고 이민을 통해 만들어진 국가이기 때문에 역사가 없었지만 소련과 대치되는 자유로운 국가의 이미지를 갖고 있었지. 사실 역사가 없다는 건 미술의 역사도 없다는 것을 의미해. 유럽의 경우엔 르네상스부터 인상주의, 표현주의, 큐비즘까지 다양한 미술운동들이 있었지만 미국은 그런 게 없었지. 그때 미국을 대표할 만한 작품이 나왔어. 그게 바로 잭슨 폴락의 그림들이야. 잭슨 폴락의 그림은 드리핑 기법을 사용해서 자유로운 화가 자신을 표현했어. 어느 하나의 형상에서 벗어나 오로지 무의식과 우연에 의해 자유롭게 붓을 휘둘렀지. 미국은 그의 그림이 자유를 대표하는 미국과 매우 딱 맞았다고 생각했어. 또한 유럽이든 동양이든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형식에 미국은 미국 현대미술의 첫 역사적 그림이 될 것을 단번에 알아차렸지. 그렇게 그의 그림들이 나오자 많은 언론과 후원자들이 잭슨 폴락에게 러브콜을 보내기 시작해. 그리고 잭슨 폴락은 갑작스럽게 엄청난 명성을 얻게 되었지. 그의 그림이 그 시대 배경과 딱딱 맞는 게 느껴지지?
사실 이렇게만 본다면 단순히 운 때문에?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 하지만 잭슨 폴락의 드리핑 기법은 많은 철학을 담고 있었어. 먼저 그가 그림 그리는 사진을 보면 캔버스를 바닥에 놓고 물감을 뿌리고 있어. 이전에 모든 화가들이 이젤 위에 그림을 그렸다면 드리핑 기법은 더 이상 그림을 이젤에 그릴 필요 없다는 기존 상식을 파괴한 기법이었지. 또한 기존의 회화는 피카소나 칸딘스키처럼 아무리 왜곡되고 변형시켜 그렸다 할지라도 결국엔 현실의 재현과 모방이었어. 그런데 잭슨 폴락은 이러한 개념을 넘어서 미술은 시각적인 환상만 남아도 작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지. 자, 이 그림을 봐봐. 굳이 무언가를 모방하지 않아도 우린 충분히 이 그림이 아름답다는 걸 느낄 수 있잖아. 이렇듯 잭슨 폴락은 새로운 미적 가치관을 제시한 거야. 지금까지 잭슨 폴락의 작품들과 그림에 담긴 의미들을 살펴보았어. 잭슨 폴락의 성격은 어디로 튈지 종잡을 수 없었고 매우 거칠었으며 평생 우울증과 알코올 중독으로 살다가 교통사고로 마흔네 세에 죽고 말았어. 여기서 비평가 벤야민이 떠오르는데 그는 진품과 모조품의 차이는 아우라의 차이라고 말했어. 아무리 그의 그림을 따라할 수 있을지라도 그의 작품엔 그의 생애가 담겨져 있는 듯한 아우라가 느껴지는 것 같아. 아마도 이러한 이유가 이 작품을 명작으로 만든 가장 큰 이유겠지? 그럼 지금까지 핑거프린트였습니다.